삼월 십이일입니다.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요, 여호수아 십이 장에서 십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. 말씀 잘 읽고 오늘 수요일이죠. 벌써 주일 이후에 삼 일이 지났습니다. 삼 일이 지난 이 시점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조금 멀어져 있다면, 말씀과 조금 멀어져 있다면 삼 일 저녁 기도회 이 수요 예배도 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. 온라인 예배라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. 아멘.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, 십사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. 아주 유명한 <laughs> 말씀이죠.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저는 단지 이 유명한 말씀 때문에 이 구절이 눈에 들어온 게 아니라요, 십일 절, 십이 절 이어서 보십시오. 그 땅을 내가 차지하러 올라가겠습니다. 내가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했다는 것에 있어서 저는 이 구절이 들어왔습니다. 그 땅은요, 얻기 쉬운 땅이 아닙니다. 그 땅은 얻기 어려운 땅입니다. 십오 절에 보십시오. 나와 있죠? 어려운 곳이에요. 그런데 갈렙은 그 땅에 올라갑니다. 어쩌면 갈렙은요, 이 땅을 차지하지 않아도 되고 혹은 차지한다고 해도 본인이 나가서 싸운다기보다는 이스라엘이라는 전체를 동원해서 그 땅을 올라가서 본인의 지파가 가족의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. 갈렙이 어떤 사람일까요? 우리는 여호수아서를 읽을 때 여호수아가 눈에 많이 들어오지만 여호수아급으로 또 한 명이 더 있다면 그 사람이 누구냐? 갈렙입니다. 이스라엘의 이 시대에 원로가 두 명 있는 거예요. 여호수아라는 원로, 그리고 갈렙이라는 원로. 다른 사람도 어떻게 됐죠? 다 광야에서 죽죠. 이 두 사람만 사십오 년 전에 여리고 정탐 때에 여리고 땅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아남았고 이 두 사람만 그 땅에 들어갔단 말입니다. 그러면 원로이기도 하고 과거에 공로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땅, 좋은 땅 어쩌면 요구할 수도 있어요. 그냥 줘라. 그렇게 말해도 어쩌면 할 말 없거든요. 하지만 갈렙은 그렇게 하지 않고 여호수아에게 먼저 찾아갔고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허락을 받는데 허락받을 때에 자신의 무엇인가를 주장한다기보다는 허락만 해주시면 그 땅 내가 올라가서 취하겠습니다. 저는 이것이 너무나 멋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. 그런 점에서 역시 유다 지파는 <laughs> 멋있어요. 갈렙이 어느 지파입니까? 육 절에 보시면요, 갈렙 유다 지파거든요. 지도자 지파가 될만 하죠.
확실히 본인이 무엇인가 요구하고 그것을 누리는 것보다는요, 본인이 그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주장하지 않고 본인이 힘쓰고 애써서 차지하는 그런 모범을 보일 때에 정말 그 사람이 지도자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모범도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의 희생만 강요하고 나는 뒤로 숨기만 하고 그냥 잔치상에 숟가락만 얹으려고 하고 늘 허허허 하는 그런 사람이 지도자 될 수가 있을까요? 만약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그건 끔찍한 일이죠. 그런 점에서 유다지파 갈렙 역시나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이 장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요, 지금 갈렙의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. 팔십오 세면 나이가 많이 든 나이예요. 그런데 우리의 뭐 나이라든지 우리의 건강이라든지 우리의 재정이라든지 우리의 기타 등등이 연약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저것을 할 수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의 무엇인가가 제한적이라고 해서 그것 때문에 내가 누릴 것 다 누려보겠다 이런 접근으로 가기보다는 그저 뭐라고 말하고 있죠? 십이 절 후반절에 보세요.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낸다라고 <laughs> 말하고 있죠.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여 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있다면 그 원하시는 것 얼마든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요구하고 주장하고 본인이 챙길 것 챙기는 그런 모습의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먼저 솔선수범함으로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성도가 제가 우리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. 아멘.